안녕.
오늘 이제 엄마 아빠랑 안 자고
아빠가 재워주고 아빠가 여기에서 잔대.
어, 그거 맞는데 엄마가 재워주고 할 건데 그래도 혼자 방 쓰는 거에 대해서 걱정되는 부분 없어? 좋기만 해?
혼자서 자는 게 무서워.
아니, 혼자 살 건 아닌데 엄마 와서 재워주고 할 건데 가끔은 혼자 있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.
응, 그 내가 무서워.
음, 다시 안방으로 갈까?
빼고 무서워.
그건 싫어?
엄마랑 아빠 거 먹고 자.
왜 못 꿔? 꿈은 상관없어. 근데 서연이가 이렇게 여기 앞으로 정리 잘하고 지낼 수 있겠어요?
모르겠네. 뭐야?
아니, 이사한 소감을 얘기해야지. 여기 여, 알았어요.
난 왜 땀맘이야?
근데 여기 지금 서연이가 여섯 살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혼자 방이 따로 나오는데 기분이 어때요?
좀 좋은데 음, 좀 무서워해.
엄마랑 같이 자기로 했어요?
네.
그 다음에 혼자 가끔씩 잘 수도 있나요?
모르겠어요.
가장 걱정되는 게 뭐예요?
음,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요.
아, 엄마 아빠 방은 바로 여기 저기 앞에 있는데요.
그래도요.
음, 그럼 알겠어요. 잘 자요.
네.
낮잠 자고 이따 일어나요.
<laughs> 옷 잡으면 이거 진짜. 이걸 왜 들어? <laughs> 이걸.